GADSL은 Global Automotive Declarable Substance List의 약자로 자동차 부품에 포함된 유해 화학물질을 관리하기 위한 글로벌 목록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와 부품 공급업체가 함께 만든 자발적인 기준입니다. GADSL에 등재된 물질은 환경이나 인체에 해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사용이 금지되거나 신고가 필요한 물질입니다. 이 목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Prohibited는 사용이 법적으로 금지된 물질입니다. 둘째, Declarable은 일정 함량 이상 포함 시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셋째, 두 가지 성격을 모두 가진 물질도 있습니다. 주요 예시로는 납, 카드뮴, 수은, 유가크롬, 프탈레이트류, 난연제 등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IMDS를 통해 입력하고 관리해야 하며 GADSL과 REACH 규제 목록은 많은 부분이 겹칩니다. GADSL의 목적은 자동차 산업 전반에 걸쳐 유해 물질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하고 환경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최신 목록은 GADSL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